친구들 안녕. 아티공작소의 아티예요. 숑. 어, 오늘 아티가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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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은하 우주선. 와! <laughs> 오늘 친구들과 함께 만들 건 어, 이렇게 아주 멋있게 비행기처럼 생긴, 하지만 우주선이에요. 우리은하 우주선이에요, 친구들. 어, 아티가 실제로 이렇게 접어보고 되게 이렇게 진짜 비행기 모양처럼 생겼죠. 되게 입체적으로. 자, 친구들. 그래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슉 날려봤는데 실제로 날아가기도 해요, 친구들. 엄청 멋있죠? <laughs> 오늘 이 멋있고 어, 이쁘게 생긴 우리은하 우주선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알았죠? 자, 일단 이 우주선은 잠깐 옆으로 슉 옮겨 놓고요. 이렇게. 자, 우리은하 우주선은요, 네, 맞아요. 색종이가 총 슉 한 장이 들어가요. 그리고 짜잔, 친구들, 이 풀이 필요해요. 알았죠? 그러니까 풀을 미리 준비해 주세요. 알았죠? 자, 그럼 풀은 잠깐 옆에 놔둘게요. 자, 그러면 어, 친구들 아티고 아티와 함께 우리 우리은하 우주선 <laughs> 우리은하 우주선 한번 같이 만들어 봐요. 자, 우선은 색종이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반 접어주세요. 슉, 슉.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하나. 자, 그래서 둘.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쵸? 자, 펼치고, 자, 어떻게? 반대로 돌릴게요. 쭉. 자, 돌렸어요. 그쵸? 돌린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사각형으로 한번 접고요. 펼치고 반대로도 또 한번 접을게요. 접었어요. 자, 다시 펼치고 슉. 펼치고, 네, 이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친구들? 맞아요, 친구들. 다시 잠시 색종이를 다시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네. 자, 이렇게 한번 문 접기를 할게요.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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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의 접혀라. 이렇게 문 접기를 했어요. 그쵸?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이 가운데 선을 기점으로 다시 또 반을 한번 더 접을게요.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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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자, 이렇게 접었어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자, 이번엔 이 작은 사각형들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자, 이렇게 삼각형으로 만들어 볼게요. 하나, 둘, 삼각형이 되라. 자, 돌리고 슉, 셋, 넷. <laughs> 자, 자, 이렇게 됐어요. 그쵸? 그럼 다시 펴주고, 다시 편 상태에서 수중에를 다시 이렇게 완전히 펴주세요. 이렇게. 자, 이제 이 가운데 부분 있죠? 이 가운데 부분에 X자 접기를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접고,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번 접고, 펼치고, 다시 이렇게 접었으니까 이제 반대로 이렇게 접으면 X자가 생기겠죠? 자, 펼치고, 자, 그럼 이렇게 돼요, 친구들. 네. 자, 여기 이렇게 했으면 이제 이 여기, 여기 보이죠? 우리가 방금 X자 만들었던 곳. 자, 이쪽 먼저 할게요. X자 따라서 이렇게, 이쪽도 이렇게. 그 다음에 닫으면 슉! 지붕이 돼요, 친구들. 그쵸? 자, 마찬가지로 한 번 더 똑같이. 자, 이렇게 벌려서 그대로 눕히면 자, 지붕이 위아래로 만들어졌어요. 다시 꾹꾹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뿔을 자, 일단 하나만 세워 볼게요. 자, 하나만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지그시 눌러주면 어, 작은 사각형이 생겨요. 그쵸? 자, 이렇게 전부 다 만들어주면 돼요. 세워서 그대로 슈루룩 눌러주고요. 자, 반대로도 올리고 그대로 세워서 눌러주면 자, 이렇게 되죠. 자, 마찬가지로 마지막. 자, 이렇게 세워서 돌려서 그대로 눕히면 돼요. 슝슝슝. 자, 그런 다음에 어떻게? 꾹꾹꾹. 근데 이렇게 누-, 하지 말고 뒤집어서 꾹꾹꾹 눌러주세요. 꾹꾹꾹. 아티처럼 꾹꾹꾹. 이렇게 약간 비벼도 돼요. 꾹꾹꾹. 자, 이런 다음 다시 원위치. 자, 여기까지. <laughs> 자, 여기까지 친구들 잘 따라오고 있죠? 여기까지가 이제, 어, 우리은하 우주선의 기본 접기인데, 자, 여기서 아티가 친구들을 기다려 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 됐죠, 친구들? 자, 이제 이 네 방향 중에 머리를 정해야 돼요. 어, 아티는 여기로 할까요? 여기로 할까요? 여기로, 여기, 여기로 할게요. <laughs> 여기로 하고 나머지 세 부분은 전부 다 바깥으로 접어야 되는데, 자, 이쪽부터 접어볼게요. 하나. 자, 아티는 머리를 이쪽으로 정했어요. 머리는 가만 놔두는 거예요. 머리만. 둘, 셋. 자, 이렇게 접었죠? 자, 그 다음 펼치고, 맞아요. 우리 학 접을 때처럼 슉 뒤로 완전히 어, 젖힌 다음에 이렇게 한번, 두 번. 그 다음에 항상 선을 뾰족하게 잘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 모양으로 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을 다 똑같이 만들어줘야 돼요. 자, 이번에 이쪽으로 할게요. 안쪽이죠? 어, 반대로 할 뻔했어요. 자, 하나, 둘, 셋. 다시 펼친 다음에 색종이를 잡고 그대로 뒤쪽으로 슉 꺾어주면 돼요. 그런 다음에 선을 따라서 살살살살 눌러주면 돼요. 반대로도 똑같이 한 번 더 잡고 당기고 살살살살 눌러주면 돼요. 그러면 슉 이렇게 두 개가 완성이 됐어요. 이제 하나만 더 만들면 돼요, 친구들. 자, 이쪽도 똑같이. 자, 하나, 둘, 셋. 펼치고, 자, 완벽하게 이렇게 펼친 다음에 자, 슉 꺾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눌러주면 돼요. 자, 그 다음 다시 잘 눌러주면 짜잔! 자, 이렇게 머리를 제외한 나머지 세 부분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자, 다시 잘 눌러줘야 돼요. 선은 항상 끝까지 잘 눌러줘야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 색종이를 뒤집을게요. 하나, 둘, 셋, 슉! 자, 뒤집었어요. 그쵸? 자, 아티처럼 친구들도 다 뒤집은 상태에서, 자, 이제 살짝 옆으로 옮겨 볼게요. 자, 이렇게 옆으로 돌린 상태에서 색종이를 이렇게 반으로 돌려주세요. 자, 이렇게 반 접었어요. 접은 상태에서 이거를 바깥으로 접을 건데 어디만큼이냐면, 자, 이, 이 작은 거 있죠? 작은 삼각형이, 자, 여, 이쯤에 여기 끝에 맞게끔, 자, 이렇게 접었어요. 그쵸? 자, 이렇게 접었고 색종이를 이제 돌려서 반대도 똑같이 이렇게 접을 거예요.
자, 꾹꾹꾹 잘 눌러줘야 돼요. 자, 그러면 자, 이렇게 양쪽이, 양쪽을 이렇게 접었어요. 그쵸? 자, 접은 다음에 자, 이렇게 접고 접은 다음에 펼치세요. 자, 이제 풀이 필요해요. 자, 풀로 우리가 접었던 날개의 위치 있죠? 이렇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아까 우리 접은 만큼 더 이렇게 세워서 접어주면 돼요. 꾹꾹꾹 잘 누르면 되고요. 그러면 응? 이렇게 날개가 비행기 모양처럼 날개가 이렇게 위로 떴어요. 그쵸? 이렇게. 그쵸? 자, 이제 이 상태에서 손을 볼게요. 자, 이제 이, 여기가 아까 앞이라 그랬잖아요. 앞부분을 우리 많이 하던 아이스크림 접기를 할 거예요. 하나, 슉. 반대로도 또 한번, 둘. 자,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이 접은 아이스크림 접기를 한 이 앞부분을 살짝 옆으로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입체감 있게 이렇게 이렇게 벌려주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런 다음에 이 뒤쪽 있죠? 이 뒤쪽을 자, 이렇게 살살살살 끝을 모아서 모아서 이 선에 맞게 살살살 잡아주세요. 슉슉슉슉. 자, 이렇게 뾰족하게 하면 더 멀리 가고 빨라져요. 자, 이렇게. 자, 뒷부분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쵸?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이 위에 날개 중에 하나, 두 개, 날개가 두 개잖아요. 이 누워있는 작은 날개를 이렇게 위로 세우는 거예요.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마지막으로 몸을 다 단단하게 다시 잘 붙이면, 친구야 일로와 슉! 어, 친구가 이렇게 화면 밖에 나가 있는 줄도 몰랐어요. <laughs> 짜잔! 우리은하 우주선이 완성! 와! 아, 친구들, 이렇게 우리은하 우주선이 완성됐어요. 어, 이렇게 풀칠을 하고 보니까 이렇게 입체감 있게 뜨고 날릴 수도 있는 아주 아주 멋있는 우주선이 탄생됐네요, 친구들. 우리가 기본으로 많이, 어, 접는 모양에서 이렇게 딱 풀로, 풀을 이용해서 세우기만 해도 굉장히 특이한 모양이 나오죠, 친구들. 그래서 아티는 만들면서 굉장히 재밌게 만들었는데 친구들은, 친구들도 재밌게 만들었기를 바랄게요, 친구들. 알았죠? <laughs> 어, 아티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해주고요. 아티는 다음에도 이렇게 친구들과 재미, 친구들이 재밌게 놀 수 있는 이렇게 재밌는 만들기 가지고 다시 또 돌아올게요. 알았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또 만나요, 친구들. 안녕!
슝!